잘 아는 시인 한 분은 초등학교 5학년 때 어머님이 선물해준 안데르센 동화 전집을 보고 자기 인생의 진로를 결정을 했다면서 책은 나의 운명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책은 종교이자 운명입니다. 믿고 또 우리가 끊임없이 갖고 나가야 될 그런 정신적 산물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 서울 와우북 페스티벌에서 캠페인을 하나 벌이고 있습니다. Carry a Poem, 시를 가지고 다녀요 라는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시수첩 보이시나요? 시집 이렇게 되어 있는 시. 나는 이 책의 저자를 알지 못하지만 킁킁 짐승의 냄새를 맡듯이 책의 숨소리, 문체의 숨결을 느낄 때 내가 이 책을 쓰고 있다고 생각해요.
와우북 페스티벌 주제가 책이란 무엇인가라는 건데요. 그 주제의 맥락을 같이 해서요. 그때 그 책이라는, 아니, 그때 그 책을 쓰다라는 주제로 저희가 전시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일정한 기간에 항상 매년 있는 축제라는 거는 사람들의 그 뇌리 속에 각인이 되기 때문에 그 기회를 통해서라도 책을 한 번이라도 더 보고 혹은 더 사게 돼서 사람들이 독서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단지 타락해서 인간이 술을 좇는 것이 아닙니다. 알코올은 가난하고 문맹인 사람들을 문학과 심포니 콘서트가 열리는 곳으로 데려다 줍니다. 이런 거라는 거예요.
그만큼 어떤 사람의 정서적인 측면하고 엮이게 하고 그걸 또 좀 어떤 풍성하고자 하는 욕구를 좀 더 건드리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고, 아마도 그런 것들이 이제 특히 예술을 하는 사람들, 창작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많이 관련이 될 수밖에 없겠죠.
경험하지 않았던 남들과는 전혀 다른 어떤 세계들을 좀 경험할 수 있는 게 독서가 아닌가. 어떤 작가가 써놓은 글의 세계를 내가 그대로 들여다보는 것이 아니고 그 세계를 살짝 엿보면서 자신만의 어떤 세계를 그리는 것이 독서가 아닌가. 그런 기회가 이런 어떤 페스티벌로서 조금이나마 좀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